이런 이색적이고 익스트림 가득한 경험을 하고 싶어 몽골 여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말 타고 초원을 달리는 느낌은 어떤 것일까? 끝이 보이지 않는 풍경은 어떤 느낌일까? 벌판과 하늘이 맞닿은 이곳에서 정말 내가 지구라는 한 행성에 살고 있구나 하는 느낌이 들었다고 딸아이가 말했습니다. 저 구름 어디에선가 듀운이 나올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나 이런 낭만 뒤에도 여전히 생존을 지탱하기 위해 겪어내야 하는 고난은 존재하고 최상위 포식자 인간은 그 모든 생명의 위에서 낙타와 말 그리고 하늘을 나는 새까지 굴복시키고 있는 장면을 목도했습니다. 낙타는 출근도 하고 퇴근도 했는데 퇴근하는 낙타들 모습을 찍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밤에 낙타들은 다 어디로 가? 어떡해.
낙타들의 발목이 두 개씩 묶여 있었습니다. 낙타가 갑자기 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관광객을 태우지 않는 시간에는 앉혀두거나 발목을 묶은 채로 두어서 낙타가 갑자기 뛰는 그런 관성을 없애기 위해서 발걸음을 조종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낙타의 높이는 말보다 높고 안장도 특별히 없어 위험해 보였었는데 고등학생 정도가 방학을 맞아 아르바이트하는 것 같은 어린 조련사가 딸과 제가 탄 낙타 고삐를 쥐고 짧은 모래사막을 한 40분가량 돌았는데 나는 미안해 라는 말이 나도 모르게 절로 튀어나왔습니다.
낙타의 콧등에는 파리 모기라고 하는 모기들이 잔뜩 모여 앉은 채 피를 빨고 있었는데 낙타는 바짝 잡은 고삐 때문에 꼼짝 못하고 피를 빨리고 있었고 그 때문에 낙타의 콧잔등은 송글송글 핏방울이 맺혀 있었습니다. 어린 조련사가 사진을 찍어주겠다고 우리에게 고삐를 내어주는 순간 고삐가 느슨해지자 낙타는 긴 목을 뒤로 젖혀 콧잔등을 제 등의 혹에다가 문지르는 바람에 나는 놀라 소리를 질렀지만 그 연유를 알고 모기들을 쫓으며 연신 콧잔등을 긁어주었습니다. 그러면 낙타는 잠시 잠잠해졌지만 내 손은 피로 벌겋게 물들어 버렸습니다. 손바닥이 피로 가득해지자 딸아이가 놀라 엄마 괜찮아? 하는 순간 나는 메르스가 떠올랐습니다. 아, 메르스가 중동 낙타에서 발현한다고 했는데 어쩌지? 나는 낙타에서 내리자마자 열악한 화장실로 달려가 더러운 물탱크에 얼마나 오래 저장되었는지 모를 물이 질질거리는 수도꼭지에 대고 꼼꼼히 그리고 조심스럽게 닦아내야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친구는 아, 무슨 이런 어린 왕자에서 갑자기 공포 영화로 바뀌어버리냐며 알 수 없는 웃음을 터뜨렸는데 우리가 살아내고 있는 세상이 그런 것 같습니다. 공포스러운 세상을 어린 왕자 세상처럼 꾸미기 위해서 내내 애쓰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관광객의 이런 그럴듯한 사진을 만들기 위해 장막 뒤에서는 우스꽝스럽고 어쩌면 생존을 위한 사투가 있었는지 모를 일인 것처럼.
안 할래.
안 하시겠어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위로 위로 위로.
미안해, 미안해.
위로 위로 하셔야 돼요. 나무 가까이라 있으면 나무 냄새나요.
아, 이렇게? 왜 흔들어야 돼요?
그래 이제 날개를 펴요.
어머머머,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떡해.
내내 미안했습니다. 오래전 동남아 여행에서 강물을 거스르는 래프팅에서 구걸하듯 팁을 요구하는 보트꾼 때문에 가시방석 같던 그 느낌과는 다르게 정말 작은 솔개에게 미안했습니다.
뜨거운 떼약볕 아래에서 나무봉 끝에 앉아있는 솔개, 그리고 독수리가 있었는데 독수리 날개가 이상해 안쓰러운 시선으로 물었더니 현지 조련사가 독수리 날개에 이상이 없다며 활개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들 одоо ингээд тэжээж байгаа тавьж штэ. Тэгвэл өөрсдөө ингээд амжиж чадах юм уу гинэ.
Маш сайн.
할 수 있어요?
Байгалийн амжиж үү дээ.
그래. 너 조금만 우리 도와주고 야생으로 가서 살아라. 토미. 안녕. 이쁘다.
관광객을 위해 인간의 손에 길들여 있는 이 독수리와 솔개들은 최대 6년이 되면 야생으로 돌려보낸다고 했습니다.
얘는 진짜 어린애는 잡아가더라고요. 우와. 너는 이름이 뭐야? 나한테 오지 마. 미안하지만.
프로그램에 있는 말타기, 낙타타기, 독수리 체험, 이 모든 체험은 이색적이고 흥분이 되는 생경한 체험이었지만 이미 잘 짜여진 판 위에서 잠깐 올려졌다가 내려오고 마는 마리오네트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의 관광지와는 다르게 말 타는 시간도 산 중턱을 한 바퀴 도는 정도로 길어서 말에게 미안해 미안해 하면서도 비현실적인 풍광에 놀라고 짧은 시간이었지만 말과 낙타와 잠깐의 교감을 나눌 수 있었던, 혹은 앞으로 교감을 나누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생각 같아서는 멋지게 말 타고 벌판을 달리는 혹은 낙타와 사막을 활보하는 영상을 담아 친구들에게 자랑하고 싶었지만 말이나 낙타에 오르는 순간부터 위험하기 때문에 영상 촬영은 어려웠습니다. 사진 촬영을 좋아하는 관광객을 위해 투어 말미에 조련사는 사진을 찍어 주었는데 관광객의 요구에 최대한 잘 응해 주었습니다.
왜 이렇게 이쁘니? 너 너만 이쁨 받고. 어머!
우와, 재밌겠다.
와우.
진짜 재밌겠다.
몽골 지도로 한번 보겠습니다. 사이즈만 보면은 한반도의 거의 10배 가까이 될 것 같죠? 어디 7.5배라고 되어 있는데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움직인 코스를 한번 찾아보려고 거리재기를 하려고 하는데 거리재기 없네요. 울란바토르를 기점으로 울란바토르 아래 바로 여기쯤이 징기스칸 공항입니다. 징기스칸 공항에서 여기쯤이 징기스칸 공항일 텐데 징기스칸 공항에서 테렐지까지 한 60km 정도 된다고 했는데 여기 제가 거리 재는 방법을 몰라서 못 알려드리겠네. 어쨌든 여기까지 멀지 않았어요. 여기까지 가서 가는 길에 우리가 나담축제 기간이라서 제가 벌판을 만나면서 너무 좋아서 벌판에서 한번 세워주세요. 또 어디 작은 도시에 가서는 그 도시 나담축제도 보고 싶어요. 이런 거를 다 들어주면서 갔어요. 이게 다른 일행이 없었기 때문에 가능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렐지는 정말로 휴양지 같은 곳이어서 다음에 꼭 한 일주일 정도 가서 쉬고 오고 싶을 만큼 진짜 편안한 곳이었습니다. 들판에 꽃이 아주 많았는데 꽃이 만발한 초원에 있는 숙소는 게르가 모여있는 형태의 캠프였습니다. 안에는 그냥 침대, 내가 가지고 간 침낭을 쓸 수 있는 침대 정도 있고, 그리고 밖에서 공중 화장실 같은 거죠. 욕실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썼고 식당을 썼는데 요 정도로 쓴다면 내가 피곤할 때 한 일주일 가서 쉬고 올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식당에서 하루 정도는 밥을 대고 먹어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침은 뭐 솔직히 잘 먹지 않으니까 저녁은 간단하게 먹는 이런 형식으로 해도 될 것 같은, 어쨌든 어떤 방법을 강구해서라도 가보고 싶은 곳이었는데 이거는 멀지 않기 때문에 가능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인천공항에서 징기스칸 공항까지 3시간 반, 딱 3시간 반 걸렸는데 전혀 부담이 없는 거리였죠. 그 다음에 둘째 날 여기 테렐지 국립공원에서 미니사막까지 갔었는데 이날이 나담축제의 첫째 날이어서 우리나라의 그 추석 같은 날이었고, 그래서 그 귀성객들이 상당히 많아서 아침 일찍 서둘러야 된다 해서 서둘러 출발을 했었고, 실제로 귀성 인파들로 차도가 많이 막혔었습니다.
미니 사막이란 곳은 요게 사막이야, 에게 요게 사막이야 하는 느낌이 들 만큼 그냥 좀 널따란 벌판에 모래톱이 형성이 돼 있었는데 위성사진으로 한번 볼게요. 오히려 사진에서는 좀 모래톱이 많이 보이네요. 이게 엘산타사르 해라고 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미니 사막일 텐데 이게 대로변이니까 대로라고 해봐야 왕복 편도 1차선, 왕복 2차선인 셈이죠. 여기에서 조금 더 들어가서 이 캠프 쪽 안쪽에서 놀았는데 조금만 확대시켜 볼게요. 이렇게 대로변에서 이렇게 타고 들어갔을 것 같아요. 이런 길을 따라서 들어갔었고 이렇게로 한 몇 킬로 들어가서 이렇게 이제 이런 게 게르죠. 진짜 원주민 게르는 아니고 요거는 관광객을 위한 게르인데 이런 게르들이 좀 가장 원주민 게르와 모습이 비슷합니다. 좀 열악하죠, 대신. 이게 들어. 아무튼 사막으로서는 그저 그렇고 숙소는 열악한 이 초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새벽, 아무도 깨어나지 않은 것 같은 시간에 홀로 돌아다녔는데 밥 벌어먹고 살기 위해 안간힘을 써야 했던 품격 없는 인간에서 철학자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순간이지만 철학자를 만들어 주었던 이 미니 사막에서 1박을 하고 우기호수로 떠났습니다. 우기호수 가는 길은 지도에서 보면 이렇게 길이 있고 여기는 없어요. 그래서 이 없는 길을 정말 오프로드라고 하죠. 기사님의 내비게이션도 없이 정말 기억에 의존해서 가는 건데 너무너무나 멋졌어요. 그리고 그 덜컹거리는 좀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많이 멀미를 할 것 같은 정도의 정말 놀이기구를 탄 것 같은 정도의 흔들림이 있는 그런 거리였는데 이 지도도 이렇게 크게 보면은 차들이 지나다녔던 요런 이렇게 살짝 나 있는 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런 게 다 그 오프로드의 자국들입니다. 이게 이제 그분들이 길을 만들어내고 그 길을 그냥 기억에 의존해서 쫓아가는 건데 그렇게 해서 이 산맥을 사실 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산맥 자체를 넘는 거니까 앞으로 막 쏠려서 차가 정말 꼬꾸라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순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도 그 믿음이 있으니까 가능합니다. 우기호수 자체는 특별히 매력은 없었어요. 그냥 우리 70년대쯤 그런 관광지, 80년대쯤 관광지 같은 느낌으로 시골에서는 뭐 개천이나 이런 데서 닭 잡아먹고 했던 것처럼 여기 사람들도 어떤 사람들은 정말 양을 그 찝에 싣고 가는데 또 호숫가에서 보니까 텐트 치고 어마어마한 양의 고기가 있어서 보니까 그게 고기를 양을 잡은 거더라고요. 그렇게 잡아 먹는다고 합니다. 그렇게 노는데 이 호수 자체는 저는 이제 그 널 따랐다는 거 외에는 매력이 있지 않았었지만 가는 그 길, 제가 예전에 젊은 시절에 락클라이밍을 한 적이 있는데 정말 잊고 살았다가 갑자기 그 생각이 날 만큼 흥분되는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미니 사막에서 보고자 했던 것을 날씨가 흐려서, 날씨가 흐리다기보다 살짝 구름이 껴서 별을 볼 수 없었는데 오교호수가 있는 이 캠프장에서 정말 많은 별을 볼 수 있었습니다.
밤 10시.
몽골의 여름은 밤 10시가 넘어도 하늘이 완전히 깜깜해지지 않아서 거의 밤 12시가 되어야만 깨끗하게 별을 볼 수 있는데 캠프장이라서 그런지 뭐 여기저기 이런 불빛이 있어서 그 불빛에서 멀리 떨어지기 위해서 캠프장 바깥으로 나갔는데 카메라에서는 별은 보이지 않지만 어쨌든 별을 육안으로 잘 볼 수 있었습니다.
왜?
그런데 별을 보다가 한쪽에서 나오는 빛이 이상해서 봤는데 번개였습니다. 우리가 있는 하늘은 맑은데 지평선이 워낙 멀리까지 보이니까 그 먼 곳 어딘가에서 비가 내리거나 그 먼 곳 어딘가에서 치는 그 번개가 보였던 것입니다. 원초적인 초원은 인간을 겸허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조심해야 할 것들이 많은 곳입니다. 야생개, 고양이, 그리고 멀리서 인간을 지켜보고 있는 늑대, 모두가 조심해야 할 야생입니다.
아, 여기 너 애기들이야?
저녁에 먹을 것을 주고 함께 놀던 캠프 주변의 개를 새벽 들판에서 마주쳤을 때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앞발과 입에 피가 묻어 있었는데 가이드 루키의 말에 의하면 야생개이기 때문에 동물을 잡아 먹는다고 했습니다. 늑대나 여우도 사람을 두려워해서 인간 근처에는 잘 나타나지 않는다고 해 안심하고 새벽 산책을 했었는데 산책 중에 만난 그 녀석은 아는 사람이라고 손에다 입을 비벼댔는데 나는 머리카락이 쭈삣 서고 말았습니다.
한국어. 안전미?
Ан Чарми Жудо Жудо
안철민.
주도?
Жудо Ан Чарми.
유도?
안철민 모르겠는데.
Ан Чарми гээд жудогийн аягүй сайн тамирчин солонгос. Тийм одоо олимпиад ороод.
그 유도를 하는 저거 지금 올림픽에 들어갈 한국 선수 이름이래요.
아,
안철민이?
Ан Чарми.
안철민.
Аа.
어, 유도를 잘 안 봐서. 유도는 원래 우리나라 게 아니라 일본 거여가지고.
아, 조도 비슷해.
근데 우리나라도 있어요.
조도 японы мэдэхгүй.
아니에요.
Олимпик юу юм?
아니에요. 한국에도 유도 있어요.
아, 있긴 있지.
Бейсбол,
어,
근데 응.
бейсбол.
있긴 있어. 베이스볼.
Ой, soccer, soccer.
응.
사커도 있어요.
어, 있어. 다 있는데, 이제 우리가 막, 유도를,
아니야, 우리도 올림픽 종목으로 있는.
나담 축제 기간 내내 씨름과 활쏘기 등이 생중계되고 있었는데 전직이 씨름 선수였던 우리 프로봉 기사 박이는 여행 내내 휴대폰으로 그 생중계를 보고 있었는데 루키와 다르게 한국말을 거의 못해 처음에는 좀 소외되는 느낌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적극적으로 휴대폰으로 몽골, 한국어 변환 프로그램으로 말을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
이거에 아까
식사는 거의 육류 위주였는데 김치가 없는 것을 제외하면 대체적으로 식사의 질이 괜찮았습니다. 어떨 때는 마트에서 김치를 사가지고 들어가기도 했는데 무방했습니다.
오!
우기호수에서 울란바토르까지 약 380km를 가는 동안 고비 캐시미어 매장에 들렀는데 패션쇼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근사한 제품과 멋진 모델들의 워킹. 화장실에 잠시 들러 거울을 본 나는 후질근한 내 모습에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우아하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옷 좀 가져올걸.
야, 말. 시원해졌지? 또 좋아라. 와, 시내다.
와, 여기 진짜 도시네.
도시 이름이 뭐야, 여기?
날라.
날락, 날락,
말레.
예.
날락. 분지처럼 쭉 안으로 들어. 우리가 큰 구름 하나를 넘어온 거야.
보셨죠 방금? 번개 못 보셨나요?
못 봤어요.
어, 진짜요? 못 봤어요.
네, 거기.
염소 신호등, 염소 신호등. 염소 신호등.
커피를 마시고 싶다고 했더니 120km를 가야 한다고 하더니 한 200km를 가서 만난 몽골에 와서 처음 에어컨을 접했던 커피숍입니다. 딸아이는 이제 집에 다 왔구나 같은 표정으로 누군가와 전화를 연신해댔습니다.
버스도 서울 버스랑 똑같아. <laughs> 색깔만 다르고. 손에 좀 봐봐. 으쌰. 좀 더 뒤로 가봐. 오케이, 됐어요. 감사합니다, 바기.